바로 매절에 변기 제조자들의 도전. 제조자, 제조자, 제조자. 제조자. 제조, 제조자? 이런 건난 놓치지, 응? 난 이런 거 놓쳐본 적이 없다고. 문 열어. 헥, 뭐야, 이거. 이것이머 뭐 시당가, 열로 어, 나갈 수 있나? 못 나가네. 어, 깨가 넓어가지고 옆으로, 옆으로, <laughs> 옆으로 개걸음 해가지고 나갈 수 있는데, 참 드래곤본이란 녀석도 참... 그 시기에... 식의... <laughs> 야, 뭐야? 여기 의자랑 테이블이랑 약간 원형? 원형처럼 이렇게 어, 드롭트 스카이엠으로 나가는 길인데, 여기가 마지막 부분인가 보다. 쇼컷이 있는 거 보니까, 딱 이렇게 원형식으로 탁자, 무슨 뭐지, 무슨 회의라 그러지. 이거 원탁 회의 개소리였고요 자, 이 보자. 오, 버튼이 활성화됐어. 자, 이거를 여기는 닫겨 있고 여기를 돌리다 보면 음, 내 기억상에는 이쪽에 돌리다 보면은 여기 열려. 아직 방금 열렸죠? 자, 이쯤 열렸지뺐 누르면 얘가 돌아가. 그 다시 한번 더 누르면은 다른 형태로 돌아가. 그리고 이걸 누르면 그러니까 기술력을 존나 쓸데없이 낭비한 거예요 아, 보세요. 여기 안에 엘더스크롤이 있어요. 엘더스크롤이 있거든. 근데 이 귀한 거를 순, 순간 놓겠다고 이제라 했는데, 버튼 돌리다 보면 이게 열리게 돼 있어. 뭐, 월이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야, 어떻게 이 귀한 걸 이렇게, <laughs> 허술한 보안을 들 수가 있어? 그것도 기술력 오지게 당비해가지고. 야, 씨, 내가 이걸 했으면 내가 이거 타고 어딘가 갔겠다, 내가, 어? 이 정도 기술력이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엘더스크롤 확보 완료. 마침 아, 앞에 침낭이 있네. 하로밤자고 가자. 니네 침대 없다 미안하다요. 시간에 상처라는 장소에서 태고의 두루마리를 읽어 봅시다라고 하는데 이 장소는 바로 세계의 목 파사낙스를 만난 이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그냥 이게 그냥 눈 보라 잠깐 이걸를 마른 하늘을 보여주는 게 낫겠다. <laughs> <laughs> 밝게 보면은 이 정도 눈 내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만 이상하게 이렇게 돼 있어. 그래픽이 깨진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일그러지고 일렁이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일렁이는 게. 여기가 시간의 상처라는 장소. 자 그리고 여기서 두루마리를 읽으시면 돼요. 대체 파스나스는 뭐라고 떠드는 거야? 두루마리 어디 있냐? 엘더 스크롤 있다. 자, 여기서 엘더스크롤을 읽으면 이렇게 과거 노드들이 영웅들이 알두인이랑 싸우는 그 시간대로 볼 수가 있어요. 나는 움직일 수가 없고, 야, 뭐 용들이 이렇게 많냐? 오, 동료가 늘었어. 고름레이스. 오, 이야. 이야, 멋있는데? 이야. 죽었어? 아예 알두인 아니었어? 바로두인은도전지않 y 음, 여기가 저기 파사낙스 있는 곳이네 이름 진짜 근데 이름이 참 특이하네 고름레이 will 디르 고름레이스 m a 오, 대구 애들 음악이 너나 본거 같 은데 아닌가? 나 없는 사람 취급 해야 되는거 아니야. 와일드이 오고 있대. 이가보다 아, 이걸 이렇게 알려준다고? 존내 멋있잖아. 아, 3대1 싸움 시작하나요? 알루인데, 과거의 영웅들, 노드들. 자, 3대1 싸움을 시작합니다. 빨리 좀 시작하시면 안 될까요? 야, 애들 다 요건 쓰네. 개 멋있다. 야, 가운데 봐. 존나 잘 싸워. 캔들이 존나 잘 싸워. 헥! 안 돼! 고런 레이스! 드래곤척살 용향 끝났는데 그러면 이거하다가나아오는는아 아니냐? 래서서이미친놈이 추방한거를 내가주인공이 있는 현실에서 알두인이 와가지고, 지랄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오리시들어 보낸 거야. 지금 이렇게 주방을 시켜서. 펠들의 개새끼. 야짬 때린 거지. 너희 시대는 니들이 알아서 해라 하고. 야, 어떻게 이렇게 억울할 수가 있냐. 어머, 씨발, 알두인이다. 너나 이거 배웠는데 혼난다. 일로 와, 디져. 일로 와, 디져 그냥. 오케이 알도인 왔고, 알도인 왔고, 나 죽겠고, 개 쎄고. 쎈데? 얘들 어디갔어? 잠깐만 하늘 좀밝게 해봐 저기있다 음 야, 드래곤 추락 쫄랑쫄랑 거리지 말고 내려와, 안마. 응, 딱 돼. 혼나. 그렇지, 내려와 약한데? 근데 솔직히 과거 노드들 그 찌르기들 보다 내가 존나 쎄 보이지 않아요? 솔직히 이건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 미안하다 아니, 지키고 어, 나 제일 파스타 노스가 알류인인 줄 알았어. 스톰콜, 스톰콜 파이어 이펙트 30초 왓씨, 왓씨 얘가 알두인인데 왜 자꾸 딴 데가 있는 거야? 자 이제 내려올 거야. 한대더 예, 때렸고 개 예, 내려오고 개 뜨겁고 미안하고 아씨 개 뜨겁네 보내 보내 야 아, 저놓고 왜 지랄이야 죽어 죽어 이 녀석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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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뭐야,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가네? 이거 음악, 사운드 겹친 거 같은데, 지금? 그금? 알도닌 갔어 그거 알도닌 영신것군요 별거 아니었습니다 어디로 간거에 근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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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안 멈춰 미친 추워 도망가 야나 이만큼이나 털고 다녔어? 최대한 거의 다 털었구나 아이고 됐고 이제 집 갈래요 집자 버그 때문에 사운드가 안 꺼집니다 지금 이 버그는 알도인이 도망치는 부금인데 버그 때문에 사운드가 안 꺼져. 그냥 이대로 종료하겠습니다. 그래도 종료는 집에 가서 해야지. 집에 가서 해야지. 아휴. 에유 고생이 많았다 오늘도. 오늘은 알도인을 봤어. 어 루시아 집에 와 있었구나 너 그러고 보니까 화이트 렌서 여기까지 어떻게 혼자 왔냐 개쩐다어 너를 위해 뭔가 가져왔단다 빨간 사과를 먹어 주렴 어자야할 시간이니까 얼른 자자 많이 놀았잖아. 나 집에 없으니까 엄청 재밌잖아. 리디아는 혹시 어디 있지? 리디아도 따라와야 되는데. 리디아, 리디아, 리디아 혹시 화이트라는 집에 있나? 아, 모르겠다.

고생 많았다 나도. 아야. t 틸이었나 이거? TCL인가? T TCL. 어 아닌데. tcl1 tcl0 모르겠다 자 이거 뭐지 인터페이스를 없애서 이제 썸네일 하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뭐 없어야 되니까 안했어 되지 뭐 이렇게 해서 오늘 스카이림, 알두인, 일 무지른 건 아니고, 알두인을 무지른 건 아니고, 저기, 드래곤 추락. 드래곤을 하늘에서 추락시키는 용언 드래곤 척설이라는 용언을 배웠습니다. 그걸 위해서 오랜 시간을 달렸고, 하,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아주 이쁜 집. 얘도 진짜 초창기부터 나랑 엄청 오랜 시간을 같이 했고, 이제 이렇게 왜 이렇게 흔들거리냐 이거 빼 오랜 시간을 같이 해서 이렇게 한 번씩 쉬는 타임은 필요할 것 같아 고생했다 내코다 나도 고생 많았고 아무튼 스카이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저 다른 퀘스트를 들어갔고 메인 퀘스트는 여기서 중단하고 다른 퀘스트 먼저 할 거고 저기 아마, 저양손대가도 슬슬 다시 만렙을 치고 하니까, 다른 스킬을 올려볼 것 같아요. 은신이라던가, 소매치기, 화술 이런 거. 오케이. 그렇게 할 예정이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